아이피티비 일 등 키즈 서비스 유플러스 아이들나라. 우! 고객만족도 일 위에 빛나는 유플러스 아이들나라가 드디어 모바일로 출시됐습니다. 아이들나라의 다양한 콘텐츠를 이제 집 밖에서도 편리하게 즐기세요. 세계가 인정한 프리미엄 영어교육 콘텐츠와 책 읽어주는 티비 등 아이들나라의 콘텐츠를 그대로 만날 수 있고,
오, 이건 못 보던
특히 영어 레벨 테스트, 맞춤 도서 추천, 육아 종합검사는 스마트폰에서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티비 모바일 구분 없이 한 번의 결제로 보던 것부터 이어볼 수 있습니다.
구조!
호호!
시청 제한과 시력 보호 기능은 그대로 아이들의 안전까지 생각했습니다. 유플러스 티비를 이용하고 있거나 유플러스 모바일 가입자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아이들나라. 지금 유플러스 아이들나라 앱을 다운로드한 후 유플러스 티비 번호를 모바일에 입력하면 연결 완료! 우리 아이들을 위한 단 하나의 선택, 유플러스 아이들나라. 이제 모바일로 만나보세요.